안녕하십니까. 우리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대장입니다. 자, 일단 촬영해드리는 시간은요, 10월 28일 화요일 날입니다. 자, 오후 5시 40분 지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넥스트레이딩 거래소 이어집니다. 자, 현재 실시간으로 놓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치상으로는 플러스 1.6% 정도가량 반등 잡아주고 있는데, 넥스트레이딩 거래소에서 주가채 올렸던 거 살짝씩 빠져주고 있어요. 윗꼬리 잡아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 여기에서 수급적인 부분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실 만한 건, 자, 외인들의 매도 물량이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윗꼬리도 잡혔겠다, 매도 물량도 나왔겠다, 내일 수요일부터 주가 자체가 하락하는 거 아닌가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완벽한 세력들이 왜 윗꼬리를 주는 흐름이 있었으며 왜 매도 물량을 던지는 모습이 있었는지, 왜 거래량 자체는 크게 나오지 않았는지, 완벽한 의도 무엇이었는지, 전략과 전략이 자 어떻게 진행되는 것이며, 여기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대응 전략과 수익 전략을 가져가 주시는 부분을 완벽하게 잡아드릴게요. 자, 거기에다가 제가 세력들의 정보들까지 제가 이 부분을 싸그리 다 가지고 왔습니다. 리포트 내용까지 말이죠. 거기에다가 배터리 관련된 부분 세력들의 정보들 다 가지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 결론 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에코프로 다른 주주 여러분들께서 혹여라도 윗꼬리 잡히고 매도 물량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겁먹고 투매 물량 던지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투매 물량이 많이 나아지게 되면요, 주가는 살짝만 조정받다가 끌어올려주게 될 거, 조정폭을 깊게 내렸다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하게 되는 거 아니죠? 자, 이렇게 원하는 것은 누가 원하는 겁니까, 여러분들? 공매도 세력들이 원하는 거겠죠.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다른 주주 여러분들 겁먹고 투매 물량 많이 안 던지실 수 있게끔 꽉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댓글도 제가 열어드렸습니다. 댓글에다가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 다른 주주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으시게끔 투매 금지 라고 한 글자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요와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면 내일 수요일 날은요, 제가 장중에 자 웬만하면 오전장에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리겠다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제가 가지고 온 세력들의 정보는 요거 차트랑 수급적인 부분 먼저 설명을 드리고 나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주가 제가 지금은 플러스 1.4% 정도가량 반등 잡아주고 있는데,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외인들이 매도 물량을 아주 살짝 던져주는 모습이 있었네요. 자, 이게 단기적인 차익 실현 물량일까요? 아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매수세를 가져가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체크 포인트를 가져가 줘야 되는 건, 일단은 한국거래소에서에 대한 차트는 이렇게 아름다운 차트의 흐름으로 마감이 되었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한국거래소 차트만 놓고 봤을 땐 3.6% 정도가량 주가가 아래 꼬리 잡아주게 되면서 망치 캔들로서 주가가 자, 아주 이쁜 차트로서 마감이 되었고 수치상으로도 반등 잡아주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넥스트레이딩 거래소에서 자, 주가 자체가 자, 여기에서 마감이 됐다면 살짝씩 살짝씩 빠져지고 있는데 거래량 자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거래량 자체가 없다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페이크 전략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투매 물량을 유도시키는 패턴으로 진행되는 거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게다가 미증시 프리마켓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현재 미국의 프리마켓 상황에서 지금 미국의 2차 전지 관련된 기업들과 ESS 관련된 기업들에 대한 주가체가 살짝의 약세 흐름이요. 근데 이거는 페이크입니다. 눌렸다가 올릴 자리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겠죠. 자, 그러니까 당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주봉상 라인권으로만 놓고 봤을 때 지금 이 주봉상 라인권인 120선 라인권 있죠? 이 120선에 대한 매물대를 소화를 하느냐 마느냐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내일 수요일날 그리고 내일 모레 목요일날 위클리 만기 날입니다. 자, 그런데 시장에 대한 영향을 받아주게 된다면 내일 수요일과 내일 모레 목요일날은 사실 조정받을 가능성이 조금 더 있기는 해요. 그리고 목요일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날 무엇을 앞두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에이펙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굵직굵직한 정책들이 나와줄 거예요. 그러면 제가 만약에 세력이라면 저는 이럴 것 같아요. 수요일날 변동성 줘요. 조정 나와주고 목요일날까지 변동성 주게 되면서 된다면 일단은 단타 물량들 털리게 될 가능성 있겠죠. 그리고 금요일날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분명히 정책적인 부분 강력한 거 나와줄 겁니다. 그러면 그때 반전될 수 있을 만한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러한 흐름이 나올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 자체가 이번 주 금요일날 마감이 된다면 여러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 이번 10월 달이 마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금요일날 월봉이 결정짓는 날이기 때문에 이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지, 막판에 물량이 이탈이 나오는 모습이 나오는 거냐 아니면 그대로 유입이 되어주는 거냐, 이 부분이 판가름이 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내일 수요일 중요합니다. 자, 내일 모레 목요일 날요 더 중요해요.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거고요. 위클리 만기 날이기 때문에 금요일 날 반전되는 흐름이 나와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자, 3거래일 동안 중요도로만 따지면 별표 100개짜리다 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 그래서 내일 수요일날 장중에 웬만하면 오전장에 영상 촬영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세력들의 수급이 어떠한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떠한지, 대응 전략, 수익 전략 영상 촬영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그래서 제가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여러분들이 얼만큼 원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 그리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면 저는 영상을 올려드린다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안 눌러주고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핸드폰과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제 영상이 안 떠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구독을 눌러주고 계셔야지만이 여러분들 핸드폰에 알람이 떠시게 될 거다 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오늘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고 했는데 매도 주체가 누군지를 한번 놓고 보자고요. 자, 일단은 간단하게 살펴본다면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 가지고 매도 물량이 나와줘요. 매도 물량이 얼만큼 나와줍니까? 350억 정도가량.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요것처럼 외인들이 얼마 물량 던져요? 370억 정도가량. 그러니까 오늘 외인들이 기계적으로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매도 물량을 살짝 던졌다라는 거네요. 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네요. 자, 거기다가 우리가 요것을 놓고 본다면 그럼 매도체 누군지 한번 놓고 보자고요. 보시면은 매도 주체가 키움과 한투와 미래에셋, NH, 삼성 거의 다 매수세를 가져가 주는 모습이 있는데 개인 창구를 통해 가지고 매수세가 달라붙어 주네요. 그럼 매도 물량은 누가 던졌을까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원래는요, 이게 사실 여기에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오전장에는요, 여기에 매도 주체가 누구였냐면 잘 들으세요. 신한 창구에서, 잘 들으세요. 신한 창구에서 매도 물량 조금 던졌거든요. 자, 신한 창구 여러분 대표적 누굽니까? 공매도 세력들이 자주 이용하는 창구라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러분 주가를 조정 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을 때 실상 윗꼬리 잡히는 흐름에서도 거의 매도 물량 나오는 거 없었죠. 거래량 자체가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들이 작전지를 치는 거구나, 자, 장난질을 치는 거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공매도 세력들의 작당질에 넘어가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투매 물량 던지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제가 댓글에다가 다른 주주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으시게끔 투매 금지라고 한 글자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고, 또 하나 요까지 말씀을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주가치가 상승 탄력을 가져가 주는 모습 보였을 때, 자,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 메이저 세력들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잘 보세요. 여기서 매수 물량 많이 잡아주죠. 59,900원, 그러니까 거의 6만원 라인권에서 매수 물량 많이 잡아주고요. 게다가 어디까지냐면요, 대략적으로 77,000원 라인까지 매수 물량을 많이 잡아주는데 윗단에서 매도 물량 많이 나와준 거 있습니까? 없다라고요. 그러니까 유입되어주는 모습은 있는데 빠져나가는 물량 이탈에 대한 모습은 없다라는 거네요. 그럼 모건스탠리만 그런 것이냐? 아니요. JP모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아랫단에서 매수 물량을 많이 잡아주는데 반대로 이탈되는 물량은 없겠고, UBS 같은 경우에는 살짝 매도 물량을 던지는 거 있었어요. 근데 HSBC 같은 경우에도 아랫단에서 매수 물량 잡아줬지만 빠져나가는 거 없겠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아랫단에서 매수 물량을 잡아주는데 윗단에서 매도 물량을 던지는 건 없겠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요렇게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 패턴을 놓고 보았을 때 아까 얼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메이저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가지고 있는 건 여기 7만원대랑 아까 조금 싸게 매수 가져가 줬던 건 거의 7만원, 6만 9천원 라인권. 그러니까 정확하게 얼마예요? 20선 라인권과 14 라인권에서 우리가 여기에서 세력들이 물량이 유입되어 있다는 거네요. 여전히 수익권이라는 것이고요. 아직 빠져나오지 않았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들이 물량을 던져주게 되면서 투매 물량을 유도시키는 것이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조정받아주게 되면요, 여러분들 완벽한 기회가 되는 겁니까? 안 되는 겁니까? 기회가 되는 거라고요. 어떻게 단 조건이 있겠죠? 어떤 조건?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메이저 세력들의 물량 이탈이 나오지 않는 한. 그러니까 내일 수요일 날도 내일 모레 목요일 날도 제가 장중에 금요일 날까지 10월의 마지막 날이자, 자 10월의 마지막 날이자 에이펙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 날입니다. 목요일 날 여러분들 위클리 만기 날이고요. 자, 여기서 더 중요한 거 말씀을 드릴까요? 왜 내일 수요일과 내일 모레 목요일 날 반대 매매 물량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지 말이죠. 자, 여러분들 최근에 뭐 신용 쓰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미수 쓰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일전에. 자, 그런데 자, 이제 우리가 단일가 거래 끝났고 이제 신용을 지금 못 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대 매매 물량이 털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오늘 전반적으로 대형주들 조정받는 흐름으로 마감이 됩니다. 바로 요거 때문인데요. 잘 보세요. 오늘 현물시장 외인들이 매도 물량 1조 6천억 대량으로 매도 물량 던집니다. 선물시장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1조 6천억 돈가량 매도 물량을 던져버렸고요. 거기다가 더 중요한 거. 자, 여러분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외인들이 콜 포지션을 매도 때리는 모습이 있었어요. 청산하는 모습이 있었다라고요. 콜이 뭐냐면요. 자, 파생 시장에서 옵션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수 자체가 윗단으로 가져가 주는데 베팅하는 건데 이 콜 포지션을 매도하는 모습이 어제도 있었고 오늘도 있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얼마 정도가량 던지는 모습이 있었냐면요. 자, 이렇게 거의 79억 정도가량. 잘 들으세요. 어제 오늘 연달아 지금 외인들이 콜 포지션을 얼마 정도 정리하는 매도 포지션이 나왔냐? 마이너스 100억 정도가량 나왔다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공을 두 개 던지세요. 그러면은 자, 1조 원 정도가량 매도 물량을 던진 거죠. 그러니까 윗단으로 움직이는 건 쉽지 않다라고요. 그러니까 지수 자체가 위로 못 올라가니까 주도 섹터의 주도 종목군들도 올라가는 거 쉽지 않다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윗꼬리 패턴을 살짝 잡아준 것도 맞겠고, 거기에다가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풋시장을 공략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지수적인 부분을 살짝 조정 파동으로 가져가 주기 위한 포지션을 구축해주고 있다 보니까 지수 자체에 대한 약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주가 자체가 급등 랠리를 가져가 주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 올라가면 윗꼬리 잡아주는 흐름으로서 진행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서 외인들이 매도 물량을 던졌다라는 것이겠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메이저 세력들의 이탈이 나오는 모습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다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지금 미증시 프리마켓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 자, 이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일단 첫 번째 테슬라겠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어제 플러스 5% 정도가량 반등 잡아줬다가 현재 보합권 내지 수준 이어지는데, 얘가 눌렀다가 올라가지는 패턴 보이면 자, 2차 전지 관련된 종목군들과 ESS 관련된 기업들도 같이 윗단으로 올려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이제는 테슬라가 무엇을 만듭니까? 전기차에 이어서 AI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든다라고요. 자, 이 AI 휴머노이드 로봇 뭐로 움직여요, 여러분들? ESS 배터리를 이 로봇 안에다가 넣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게 로봇이라고 가정해 보도록 한다면 여기다가 자, 이 조그만 로봇에다가 이 ESS가 뭐예요, 여러분들? 에너지 저장 장치잖아요. 에너지 저장 장치를 여기다가 넣고 이 로봇이 움직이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테슬라가 앞으로 하려는 게 뭐예요? 2차 전지를 살려야 되는데 전기차만으로는 살릴 수 없으니까 AI 로봇 쪽으로 간다라고요. 그래서 2차 전지 ESS 쪽이 부각을 받게 되는 거기 때문에 얘가 올라가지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자, 우리 에코프로 주가체도 상승 탄력 가져가줄 가능성 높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거기다가 우리가 요거 아래 보시면 또 연동되는 종목군들이 조금 있어요. 자, KATL이라고 해가지고요. 자, 요거 이거는 홍콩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인데요. 우리 좀 경쟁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닝더스다이라고 아십니까? 그래서 얘네가 지금 2차전지 관련된 점유율 1위입니다. 1위 기업이래요. 얘네가 일단은 최근에 주가체를 잠깐 버텼거든요. 얘가 올라가지는 파동이 나와주게 된다면 일단은 같은 흐름으로 자, 일단은 2차전지 쪽에 대한 섹터가 부흥을 받기 때문에 같이 올라가지는 파동이 나올 수 있어요. 게다가 알버말이라는 종목이 일단 어제 조금 조정 파동을 살짝 가져가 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주봉상 괜찮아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주봉상 라인권에서 120선 라인권 있죠? 요 라인권 매물대 소화하지 못했다. 눌렸다가 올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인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께도 이렇게 세력들의 정보들까지 가져왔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국의 배터리 3사 폐배터리 재활용으로 인해서 AI 전력 해법 ESS 구축에 속도를 낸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겠습니다. 최근에 AI 전력에 대한 부분이 조금 각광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 AI 전력의 해법을 ESS 쪽 관련된 부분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가져가 줄 수 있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AI 데이터 센터 쪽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ESS 쪽 가져가 줄 것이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AI 로봇 쪽 관련된 부분도 우리가 여기가 앞으로 8경원까지 미친 시장에 대한 규모로 가져가 주게 될 겁니다. 분명히 ESS 2차전지 관련된 기업들도 분명히 수혜를 받을 것이고요. 거기다가 여러분들 삼성 SDI가 이번에 3분기 실적 발표와 컨퍼런스 콜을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죠. 자, 그렇게 되면 나오면서 앞으로 미국 현지에다가 차세대 ESS 제품 라인업을 구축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ESS 관련된 2차전지 관련된 섹터는 추세가 살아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관련된 기업들 이거 쭉 다 말씀을 드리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다 그러니까 말해드리면 너무 길어지니까 더 자세하게 놓고 보시면은 일단은 전반적으로 배터리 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지만 앞으로 AI 쪽 관련된 매출과 영업이익이 더 많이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거기다가 리튬값 같은 경우에도 15달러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이 많은 급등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고 있고요. 전기차 ESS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모습이 있다라고 하네요. 게다가 지금 이렇게 미국의 ESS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하다라고 합니다. 공급이 부족하면 여러분들 뭐예요? 가격적인 부분이 급등하겠죠. 우리 ESS, 자, 2차전지 관련된 기업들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탄력 나와줄 가능성이 높겠다, 안 높겠다? 높겠다. 얼마까지요? 2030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나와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리튬 가격 15달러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올라갈 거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으니까요. 우리 자 2차전지 관련된 대장주입니다. 에코프로 오늘 자 1.9%대에서 진행되고 있는 모습은 있겠지만 윗꼬리 잡아주는 모습이 있다 하더라도, 그리고 자 외인들이 매도 물량을 던져주고 있다 하더라도 겁먹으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투매 물량 던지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조정을 받아주면 무조건 기회로서 접근하시면은 돈벼락 맞으실 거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면서 우리 주주님들 도움 많이 받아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수요일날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내일 모레 목요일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이틀간에 여러분들이 장중에 어떻게 대응을 하시는지 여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계좌 갈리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반대매매 물량 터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도움 많이 받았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일 수요일 날도 자 바로 영상 촬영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얼만큼 촬영해주는 걸 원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댓글도 열어드렸으니까 댓글에 들어가는 우리 주주여러분들, 다른 주주여러분들 흔들리지 않으시게끔 투매 금지라고 한 글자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릴 건데 우리 주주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을 안 눌러주고 계시면 여러분들 저는 영상을 올려드려도 여러분들 핸드폰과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제 영상이 안 떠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구독을 눌러주고 계셔야지만이 여러분들 핸드폰에 알람이 떠지는 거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30분 전후가량 영상 촬영을 안내를 도와드리면 사실 조금 제한적인 부분이 있는 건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증시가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장장 12시간 정도가량 증시가 운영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하루에 12시간 내내 촬영해드리고 싶은데 하루에 해봐야 30분 정도가량밖에 영상 촬영 못 해드리죠. 제한적이라고요. 게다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도 업무 보느라 바쁘신 분들, 일상생활 하느라 바쁘신 분들도 12시간 내내 차트 띄워놓고 뉴스 정보 찾아보시는 거 쉽지 않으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30분짜리 영상을 보신다 하더라도 혼자서 대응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요, 제가 무료로 안내를 드리는 24시간 떠들어드리는 대응 전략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차트 띄워드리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떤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떤지 대응 전략과 수익 전략, 매수 타점 잡히거나 매도 타점 잡히면 장중에 즉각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내일 수요일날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내일 모레 목요일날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요날 타점 바로 잡아드릴 것이고 대응 전략까지 장중에 바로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게다가 중요한 뉴스, 정보, 공신하는 것들 있으면 바로 알려드릴 것이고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세력주도 안내를 도와드리겠으니까요. 만약에 혼자서 대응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만 자, 여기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제가 무료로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로. 그리고 텔레그램 방이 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 자, 똑같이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서 안내를 드린 내용을 복사해가지고 문자로 같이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4360-9622 번호 보이시죠? 전화는 주지 마시고요. 문자 보내는 거 돈 드시는 거 아니니까 문자로 딱 두 글자만 에코라고 두 글자, 자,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또 우리 주주여러분들 번호 외우는 거 귀찮거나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실 것 같아서 영상 요렇게 보고 계시죠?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스마트폰도 더보기란이 있을 겁니다. 자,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요러한 링크가 하나 나와 있을 거예요. 자, 이 링크 이상한 거 아니고요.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는 링크를 만든 겁니다. 자, 돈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무료입니다. 자, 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요러한 문자 보내기 창으로 넘어가 주실 거예요. 010-4360-9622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 맞죠? 아래 보시면 문의 땡땡이라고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이 링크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문의 땡땡 옆에다가 자, 에코라고 두 글자 에코라고 적어주시고 보내기 버튼 있죠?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저한테 문자가 오는 겁니다. 간단하죠? 돈 드시는 거 아니라고요. 오케이? 자, 그리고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제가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 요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대장입니다 라고 해가지고요. 장중에 대응 전략, 수익 전략, 매수 타점 잡히거나 매도 타점 잡히면 장중에 즉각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내일 수요일 날 중요합니다. 내일 모레 목요일 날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제가 타점 바로 잡아드릴 것이고 대응 전략까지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게다가 여기다가는요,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M&A 나올 만한 종목까지 세력주까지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여러분들의 자유고요. 지금은 어떤 종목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냐? 요 종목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주가가 폭락을 해요. 자, 이거 M&A 나올 종목이거든요. 자, 요거 로봇 관련된 종목인데요. AR 로봇입니다. 자, AR 로봇이요. 우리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과 같이 움직일 거예요. 아까 말씀을 드렸었죠. ESS 쪽 관련된 부분으로 가지고 이 시장 규모가 8경 원까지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2차전지가 올라가는 겁니다. 전기차에 대한 판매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이쪽이에요, 여러분들. 2차전지는 앞으로 AR 로봇만 보면 됩니다. 오케이? 그 로봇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A 날 종목이고요. 폭락하고 손절 물량 대거 나와주게 되면서 세력들이 바닥을 죽어도 안 깨는 거 보이십니까? 자, 세력들이 바닥을 죽어도 안 깨는데, 자, 지지만 해주면 안 되죠. 자, 거래량 돈이 달라붙어주는 모습이 보여야 돼요. 왜요? 매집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저점도 안 깼지만 고점도 안 깨는 거 보이십니까? 저점도 고점도 깨지 않은 박스권에 매집하는 거 보이세요? 자, 완벽한 세력주 매집주 맞죠? 자, 요렇게 여러분들 저점도 고점도 깨지 않은 상황에서 돈은 달라붙어 줬는데 얘네들 왜 고점 안 깨는 겁니까? 자, 싼 값에 매집해야 되니까. 자, 저점은 왜 죽어도 안 깨는 겁니까? 자, 자기네들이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자기들 평균 단가 아래로 내보내고 싶지가 않은 거래요. 완벽한 매집주 세력주 맞죠? 그러다 보니까 단방에 장대 양봉 띄우면서 전고점에 대한 매물대까지 소화 끝낸 거 보이십니까? 자, 차트 좀 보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날아가겠네. 200포인트에서부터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갈 거냐고요? 항상 저 매물대까지 가는 법이죠. 500포인트. 근데 가장 높은 매물대 여기, 가장 많은 매물량 여기, 여기까지 가져갈 가능성은 없습니다. 900포인트까지, 200포인트에서 900포인트까지 가져가 준다면 450%에 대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겠죠. 리스크는 없습니까? 주식의 100%는 없어요. 다만 제가 세력들과 똑같이 대응시켜 드릴게요. 여기 저점 있죠? 여기를 제가 손절가로 잡아드릴게요. 손절가는 마이너스 10% 두고 대응할 수 있게끔. 대박이죠? 그러니까 부담 없는 자금 들어가시는 거예요. 100만 원이 됐던 1000만 원이 됐던, 자, 웬만하면 안 깨요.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만 원에서 혹시라도 10% 손절 나오면 얼마입니까? 100만 원, 내가 100만 원 손절한다 하더라도 내 인생에 타격 없다는 자금 들어가시는 거예요. 왜요?
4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니까 1,000만 원에 4배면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그래서 이 종목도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여기다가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더 중요한 건 내일 수요일과 내일 모레 목요일날 변동성 엄청 클 겁니다. 여기서 대응 전략 받아보시는 게 조금 더 중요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링크 보내드릴게요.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M&A 나올 만한 종목까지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제 개인 핸드폰으로 문자로 여러분들 뭐라고요? 에코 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로 안내를 드리는데 무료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해드리는 대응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자, 좋아요 눌러주시거나 그 다음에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는 우리 유튜브 채널을 키워주시는 감사한 분들께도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는 남은 시간 그리고 내일 수요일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안에서 신명나게 떠들어드리고 있겠습니다. 자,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